대전 월평동에 들어선 한국마사회 마권 장외 발매소, 이른바 화상경마장이 20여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. 그간 도박 중독 논란에서부터 주거와 교육 환경 악화에 대한 주민 반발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주민들이 함께 뜻을 모아 폐쇄 결정을 이끌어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. 남은 공간을 어떻게 지역사회 발전 동력으로 삼을지에도 주민들의 주도적이고 또 자발적인 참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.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전 월평동에 자리한 한국마사회 화상경마장이 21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건물 앞 바닥에는 도박으로부터 이웃을 지키기 위해 주민과 시민사회가 함께한 시간을 기억하겠다는 문구가 새겨졌습니다. 지난 1999년 세워진 이후 인근에 유흥시설이 들어서고 학원이 문을 닫는 등 그동안 주거와 교육 환경 악화에 대한 주민들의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습니다.
이걸 중심으로 해서 전체가 전부 다 사행성 도박시설, 그다음에 퇴폐업소, 이걸로 전부 다 입점이 되는 거예요. 학생을 둔 엄마들이 아, 이건 아니다 해서 이사를 가게 됩니다.
이번 화상 경마장 폐쇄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. 지난 2014년 화상경마장 확장 소식이 들리자 주민들은 대책위원회를 만들어 대전시와 정부, 국회 등의 문제 해결을 요구했고 7년 만에 결실을 맺었습니다.
몇몇 정치인이나 언론의 힘이 아니라 말 그대로 주민들이 다 같이 모여서 우리의 어려움은 우리가 해결하겠다. 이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역 정치권이 움직여야 된다.
이제 남은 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인데 마사회 측은 건물을 공개 매각하기로 결정한 상태입니다. 주민들은 화상 경마장으로 인해 그동안 공동화된 지역 상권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이용돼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
공기업이라든지 큰 인원이 많이 채워지는 인구가 늘 수 있는 이런 기업이 들어와서 동네를 활성화될 수 있는 화합하고 단결되는 이런 동네가 되기를.
변화를 이끌어낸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이제 지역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